교역자의 아내. 나는 교역자의 아내에 대하여 이상을 보았다. 그들 중 어떤 사람들은 남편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면서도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노라고 공언한다. 성실한 기도와 신중한 생애로 하나님의 뜻이나 남편의 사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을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욕망과 쾌락을 도모하는 데 더 많은 생각을 기울인다. 나는 그들 중 어떤 사람이 너무도 고집스럽고 이기적인 길을 가므로 사단이 자기의 도구로 삼아서 남편들의 감화력과 유용성을 파괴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어떤 어려운 곳을 지나갈 경우 거리낌 없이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옛날에 그리스도인들이 진리를 위하여 당한 고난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욕망에 맞는 길을 취하여 자신의 뜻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한다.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의 고난을 잊어버린다. 슬픔에 처한 자여 질고를 아는 자, 그 머리 둘 곳이 없었던 분을 잊어버린다. 그들은 가시로 엮은 관에 찔린 그 거룩한 이마를 기억하고자 하지 않는다. 십자가를 지고 갈바리로 가시다가 그 무게에 눌려 기진해지신 분을 잊어버린다. 단순히 나무로 된 십자가의 무게뿐만이 아니고 세상의 죄의 무게가 그분을 눌렀다. 그분의 부드러운 손과 발을 뚫고 들어간 잔인한 못과 그분께서 운명하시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신 고통의 절규를 잊어버린다. 마태복음 27장 46절, 마가복음 15장 34절. 그들을 위하여 이 모든 고난을 겪으셨지만 그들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기를 매우 싫어한다.
나는 이 사람들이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을 보았다. 하나님의 사업에서 많은 역할도 없고 몫도 없다. 진리를 붙들고 있지만 진리가 그들을 붙들고 있지는 않다. 그러나 진리, 곧 엄숙하고 중요한 진리가 그들을 붙들게 되면 자아는 죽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나는 그곳으로 가겠다. 여기에 머물지 않겠다. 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에 있기를 원하시는가? 어디에서 내가 그분을 가장 영화롭게 할 수 있는가? 우리의 연합된 활동은 어디에서 최선의 결과를 나타낼 것인가? 라고 열렬히 질문할 것이다. 그들의 뜻은 하나님의 뜻에 삼켜져 버려야 한다. 교역자의 아내 중 어떤 사람들이 나타내는 고집스러움과 헌신의 부족은 죄인들의 길에 장애가 될 것이며 영혼들의 피가 그들의 옷에 묻게 될 것이다. 교역자들 중 어떤 사람들은 교회의 의무와 잘못에 대하여 강력하게 증거하였으나 기대한 효과를 거두지는 못했다. 왜냐하면 그대들의 배우자가 증거된 그 바른 기별을 받을 필요가 있으므로 그 책망은 큰 비중을 가지고 그들에게로 되돌아왔기 때문이다. 배우자들이 영향을 미치고 그들을 끌어내리도록 허용함으로써 그들의 마음이 손해를 보고 유용성과 영향력을 잃어버린다. 그들은 실망하고 낙담하지만 그 손해의 참 근원을 깨닫지 못한다. 그 근원은 가정과 연결되어 있다. 하나님께서 남편들을 부르셔서 현대 진리를 전하게 하셨다면 아내들 역시 하나님의 사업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다. 이 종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진리의 소중함을 느낄 것이다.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 서서 그들이 마땅히 책임을 져야 할 사람처럼 영혼들을 돌보지 않으면 안 된다. 그들의 부르심은 엄숙하며 그들의 배우자는 큰 축복이 될 수도 있고 큰 저주도 될 수 있다.
남편이 낙심할 때 용기를 주고 넘어질 때 위로하고 믿음을 잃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완전히 신뢰하도록 격려할 수 있다. 그런가 하면 그 반대의 길을 걸을 수도 있다. 어두운 면을 바라보고 시련을 당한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발휘하지 않고 배우자들에게 시련과 불신을 이야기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정신에 사로잡힘으로 무거운 짐이 되고 심지어 저주까지도 될 수 있다. 나는 교역자의 아내가 활동을 통하여 남편을 도와주고 그들이 발휘하는 감화력에 대하여 세심하고 주의 깊어야 할 것을 보았다. 왜냐하면 그들은 주목을 받고 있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기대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의 의복은 본이 되어야 한다. 그들의 생애와 대화는 모본이 되고 죽음의 냄새보다는 생명에 이르는 향기가 되어야 한다. 나는 그들이 겸손하고 온유하면서도 고상한 위치에 서야 하고 마음을 하늘로 향하지 않게 하는 것을 대화의 주제로 삼지 말아야 할 것을 보았다. 어떻게 내가 내 자신의 영혼을 구원하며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수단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중대한 질문이 되어야 한다. 이 사업에서 반신반의의 봉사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실 것을 보았다. 그분은 온 마음과 관심을 요구하신다. 그렇지 않으면 그분께서는 아무것도 받지 않으실 것이다. 그들의 감화는 결정적이요 틀림없이 진리를 옹호하거나 반대하거나 할 것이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모으거나 흩어버리거나 한다. 성화되지 않은 아내는 교역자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저주이다. 가정에서 이같이 쇠퇴하게 하는 영향을 불행하게도 받아왔고 지금도 여전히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하나님의 종들은 기도와 각성을 배가시키고 확고하고 단호한 위치에 서서 이 어둠이 그들을 압도하지 않게 해야 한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확고하고 단호해야 하며 그들의 가정을 잘 다스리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천사들의 보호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생애를 해야 한다. 그러나 만일 헌신적인 그러나 만일 헌신하지 못한 배우자의 욕망에 굴복당하면 하나님의 불쾌히 여기심이 그 집에 있게 될 것이다. 그들이 배우자의 잘못을 묵인하고 지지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궤는 그 집에 머물 수가 없다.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을 소홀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서운 일이다. 옛날에 아간이 금덩이 한 개와 시날산 외투 한 벌을 탐하여 숨김으로 온 이스라엘이 고난을 받고 원수들의 목전에서 패주하였다. 여호수아가 그 이유를 묻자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셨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성결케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여 내일을 기다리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중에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네가 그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제하기 전에는 너의 대적을 당치 못하리라. 여호수아 7장 13절. 아간이 범죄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는 그와 그의 모든 가족과 그의 모든 소유를 멸하셨다. 그렇게 함으로 저주를 이스라엘에게서 제해버리셨다. 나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일어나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쇄신하고 지킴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힘을 새롭게 하여야 할 것을 보았다. 탐심과 이기심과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안식일을 준수하는 자들의 대열에 편만해 있는 것을 보았다. 이러한 악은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희생의 정신을 파괴하고 있다. 이러한 탐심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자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 그것은 부지중에 그들을 사로잡는다. 그러므로 그것을 뿌리 뽑아 버리지 않는다면 그들의 멸망은 아간의 멸망처럼 분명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제단에서 희생 제물을 훔쳤다. 그들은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이득과 이익을 사랑한다. 그러므로 완전한 변화가 없으면 세상과 함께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재물을 빌려주셨다. 그러므로 그 재물은 그들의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청지기로 삼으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저장해 둔다. 그러나 하나님의 번영케 하시는 손이 그들에게 제거되자 얼마나 신속하게 그것은 그들에게서 옮겨져 가고 한순간에 사라져 버리고 말았던가. 하나님을 위한 희생과 진리를 위한 자아부정이 있어야 한다. 아, 인간은 얼마나 연약하고 보잘것없는가. 인간의 팔은 얼마나 허약한가. 나는 미구에 인간의 거만이 낮아지고 인간의 교만이 꺾일 것을 보았다. 왕들과 귀족들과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한 가지로 굴복하고 항폐케 하는 하나님의 재앙이 그들 위에 내릴 것이다.